자, Day 삼의 네 번째 문제 가보겠습니다. 자, 첫째 항이 일인 등비수열, 첫째 항이 일인 등비수열 주어졌죠. 첫 항이 일인 등비수열 나왔고요. 자, 이게 뭡니까? 이 케이 빼기 일, 이거 홀수 아니야? 어, 이 케이, 요거 짝수 아니야? 이렇게 느껴질 수 있겠죠? 그럼 선생님이 이걸 잘 모르겠으면 풀어 헤치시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? 자, 한번 풀어 헤쳐 봅니다. 에이 원, 에이 쓰리, 에이 오 이렇게 들어가죠? A 이엠 마이너스 일, 이게 삼백사십일이야. 자, 밑에 거에다가 에이 투, 에이 포 댕댕댕 들어가죠? A 이엠이야. 이거 육백팔십이야. 전부 다 두 개는 엠개예요. 엠개인데 지금 딱 보니까 한 칸씩의 차이를 갖고 가네요. 그래서 우린 등비수열의 성격상 지금 이 두 개의 관계를 한번 보니까 한 칸씩 차이나, 그러니까 첫 번째 식에다가 공비 알배를 하면은 두 번째 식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럼 삼백사십일에다가 알배를 했을 때 육백팔십이가 될 거야. 그럼 R은 얼마죠? 이라는 게 또 나오시네요. 오케이. 자, 공비 R까지 나왔어요. 이랬을 때 우리는 지금 첫 항이 일이다 라고 주어졌으니까요. M의 값을 구하려고 할 거예요. 그럼 선생님은 요식 첫 번째 식을 데리고 옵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식을 다시 한번 데리고 왔을 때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쓰리 더하기 댕댕댕 에이 이엠 마이너스 일이고 이게 삼백사십일이다 이거잖아요. 그럼 이거는 공비가 알제곱이 되고 초항이 뭐가 되는 거죠? 네, 에이 원이 되는 거예요. 그럼 개수는 몇 개가 되는 거죠? 엠개예요. 그쵸? 음. 자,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이냐? 등비수열의 합에 따라서 알제곱 빼기 일분의 초항 에이 원이 얼마라고 했죠? 일이라고 했어요. 일, R의 몇 승? M승, 알제곱의 M승인 거죠? R의 M승이 아니라 공비가 이, R의 이승이니까요. R의 이엠승 빼기 일, 이게 결론적으로 삼백사십일이다. 요거를 하는 거죠. 근데 R이라는 건 아까 이가 나왔단 말이죠. 갖다 넣어주시면 R의 제곱은 사죠. 그럼 사의 M승이 돼버려요. 그쵸? 음, 얘는 삼이에요. 그럼 삼 넘어가서 곱하기 삼이 되겠죠. 그럼 사의 M승 빼기 일이 얼마예요? 삼, 일은 삼, 삼, 사, 십이, 천 얼마예요? 이십삼이 되고요. 그럼 사의 M승이 빼기 일을 더 넘어가면 플러스 일이 되죠? 그럼 결론적으로 사의 M승은 얼마다? 천이십사다. 아이고, 너무 쉽다. 천이십사는 이의 몇 승이죠? 십 승이요. 그러면 사의 M승은 이의 이엠승이잖아요. 그쵸? 음, 그럼 최종적으로 이엠이랑 뭐랑 똑같아요? 십이요. 그럼 이엠이 십인 거니까 M은 얼마인지 여러분이 나올 수 있겠죠? 네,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.